제 딸은 절대 안 보입니다. <laughs> 우리 집에 트레이드마크 곰돌이가 가방을 맨 착샷을 <laughs> 선보입니다. 에코백으로 받은 가방이 활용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천만 따로 잘라서 리폼을 한번 해봤어요. 속주머니 천이 두 장이 필요했고요. 자, 이렇게 속주머니 천, 그리고 앞판과 뒷판에 천이 있어야 되고 한 장씩, 가운데 휴대폰을 넣을 수 있게 천을 하나 따로 준비했고요. 몸통과 바닥이 연결된 길게 천을 하나 더 준비했어요. 필요한 부자재는 지퍼가 있었고요. 자, 니켈, 흑니켈 자석 단추가 한 쌍 있었고, 이건 D링이라 그래요. D링하고 연결고리, 그리고 웨이빙 끈이 총 3마 정도 들었고, 끈 조절 흑니켈 색깔로 저는 준비했어요. 자, 먼저 속주머니를 앞뒤랑 지퍼랑 해서 따로 박아 놓고요. 그리고 몸판 만들기 전에 끈과 이 휴대폰을 넣을 수 있는 겉주머니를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해 놓아요. 먼저 연결해 놔야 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겉판과 앞판, 몸판, 그 기둥판들을 한꺼번에 연결을 하고, 앞판과 뒷판, 몸판을 연결할 때 아까 끈하고 겉판을 박아놨었잖아요. 미리 요 사이에 같이 끼워서 재봉틀로 박아주면 더 편리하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바이어스 테이프나 다른 오버록은 하지 않았고요. 이렇게 먼저 천을 안쪽으로 감아서 박은 후에 뒤집어 가지고 한 번 더 박아 주었어요. 그래서 깨끗하게 마감 처리가 됐어요. 상부 마감을 해 놓고 끈을 연결한 후에, 끈을 만들어서 연결한 후에 마지막으로 이 가방의 단점은 밑이 축 처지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두꺼운 종이를 이렇게 천으로 감싸서 바닥에 빳빳하게 해주었습니다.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굉장히 이뻐요.